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서기입니다. 오늘 다름 아니라 오늘 5월 25일이죠. 오늘자 한화이글스 소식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한화이글스에서는 어제와 또한 일요일날 경기를 합쳐서 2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김태욱 선수 혹시 아시나요? 김병현 선수라고 하면은 다들 아시겠습니다. 한화이글스 2017년에 1차 지명으로 들어온 김병현 선수가 개명을 해서 김태욱 선수로 개명을 했죠. 이 김태욱 선수가 작년에 방출이 됐었어요. 방출됐다가 올해 또 다시 새롭게 2022년 한화이글스의 육성 선수로 지금 합류가 됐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오세훈이라는 선수와 함께 한화이글스에 합류가 됐어요. 오세훈 선수 서울시장 이름과 똑같죠. 오세훈 선수는 뭐 그냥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99년생이고 자완투수입니다. 자완투수이고 두산 베어스에서 선수 생활을 잠깐 육성선수 신분으로 2021년에 하다가 거기서 방출돼서 파주 챌린저스로 갔는데 거기 파주 챌린저스에서 다시 한화이글스의 부름을 받고 2022년 육성선수 신분으로 입단을 하게 된 그런 선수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완투수이고 군필이 된 선수입니다. 군필된 선수이고 182에 71kg, 최고 구속은 한 143km까지 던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김태욱 선수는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98년생이고 그리고 이 선수가 188에 82kg, 아니 182에 88kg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2017년에 1차 <clears throat> 지명으로 한화이글스에 입단했던 그런 선수이고 아마 천안 북일고 출신일 겁니다. 북일고 출신이고 자완투수이고 이 선수는 뭐 한화이글스 1군 경험은 한 경기도 없어요. 입단해서 2군에서 로테이션 선발로 계속 돌다가 뭐 2군 불펜도 돌다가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부상도 당했다가 뭐 김성근 감독 때 있었던 그런 선수인데 크게 빛을 보지 못하고 어떤 이 선수가 뭐 기량 발전이 많이 없다, 이런 이유로 작년에 방출이 됐는데 한화이글스 관계자들이 얘기를 했다고 해요. 너 방출은 됐는데 네 자신이 기량 회복이라든가 발전이 있으면 다시 받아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방출된 이후로도 개인 아카데미에서 개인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해요. 그리고 SSTC에서 이 선수가 구속 향상, 어떤 능력도 훈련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금 시속 최고 구속이 한 147km까지 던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선수 육성 선수 신분으로 지금 입단을 했지만 아무래도 1차 지명들은 좀 아깝잖아요. 아무래도 운동 능력이라든가 본인의 어느 정도 기량이 있었던 선수들이 아무래도 프로의 1차 지명을 받는 거기 때문에 갖고 있는 기량은 어느 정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포텐이 어느 시기에 터지느냐 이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한화이글스에서 입단을 했다가 방출됐던 선수라 다시 친정팀에 복귀했기 때문에 군필에다가 98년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지금 24살밖에 안 된 젊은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선수가 지금 한화이글스에서 지금 방출됐다가 잘해줬던 김인환이라든가 육성 선수 모두들은 김인환이라든가 또한 기아 타이거즈에서 솔직히 기회가 없어서 한화이글스에 떠밀려오다시피 한 이진영 선수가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이 선수들을 본받아서 한화이글스에 지금 아무래도 육성 선수 신분이긴 하지만 본인만 잘한다면 언제든지 본인이 정식 선수로 등록이 될 수 있는 선수라 앞으로 기대 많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재황이라든가 한경민, 이런 선수들이 지금 육성 선수 신분으로 들어왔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제가 갖고 있는 정보가 없어서 이 선수들은 그냥 육성 선수로 입단했다, 이 정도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날짜죠. 5월 25일 카펜터 선수가 두산 베어스의 오늘 최승용 선수와 맞대결을 하는 그런 날이죠. 다 대전구장에서 하는 날인데, 당초 계획과는 달리 이 선수가 지금 4월 17일 이후로 지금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그냥 한 40일 정도 지금 부상에 계속 있었는데, 오늘은 49에서 한 45구 정도 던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1+1 개념으로 지금 남지민 선수와 아마 오늘 1+1 개념으로 선발 투수를 마칠 거로 보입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뭐냐 하면은 지금 아무래도 한 40일 이상 드러누워 있다가 다시 온 경기에서 3이닝 정도밖에 던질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네요. 저희 이럴 거면은 투수를 진작 이 선수가 아파하고 이랬을 때 킹엄이라든가 카펜터를 새로운 투수들로 싹 다 바꿨으면 어땠을, 이런 바람이 좀 있었어요. 아무래도 부상 이력이 작년에도 있고 올해도 똑같이 이렇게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올해 한화이글스 아마 크게 솔직히 5강 이상 바라는 팀은 아니잖아요. 아니기 때문에 이런 본보기로 해서 조금 건강하고 또 긴 이닝을 던져줄 수 있는, 부상 없이 한 시즌을 보낼 수 있는, 로테이션을 돌 수 있는 그런 외국인 투수로 교체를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 모르겠습니다. 카펜터 선수는 제가 봐서는 오늘 던지는 모습 정도 보고, 아무래도 지금 미국에 지금 지금 스카우터들이 한 3명 정도 미국에 나가 있다고 해요. 지금 list up된 선수들도 있고, 아무래도 이 선수들 경과를 봐서 보고서 아마 한 명 정도는 아마 교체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카펜터 선수 경기도 제가 봐서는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선수가 여차하다가 삐끗하고 잘 못 던진다 싶으면 아마 바로 교체 얘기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이글스의 이진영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에서 <clears throat> 이민우 선수가 넘어왔죠. 넘어오면서 지금 17경기? 요 정도에 지금 홈런을 5개나 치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각오도 새롭고 아무래도 맷 윌리엄스 감독 체제하에서도 이진영 선수를 키우겠다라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장타력이 좀 있고 이 선수가 수비력도 좀 있고 어떤 주루도 빠르고 해서 굉장히 주목받던 선수인데, 팬분들은 아무래도 수비가 좀 불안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본인 실력을 제대로 찾지 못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본인 원래 이진영 선수 보면은 저도 <clears throat> 유심 있게 기아 타이거즈 있었을 때부터 봐왔던 선수긴 한데 발도 빠르고 수비력도 나쁘지 않았던 선수예요. 아무래도 지금 한화이글스에 지금 넘어오면서 약간 긴장한 상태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좀 안정세가 찾아지면 수비력도 원체 좋은 선수고 발도 굉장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로 보이고, 제가 봐서는 우익수 한 자리는 지금 이진영 선수가 한 반 이상은 자리를 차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어제 경기에서 김민호 선수가 최근 한 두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본인의 모습을 계속 찾고 있는 모습, 볼 빠르기도 빠르기지만 구석구석 코너 들어가서 모습 좋고요. 스플리터라든가 어떤 포크볼이 또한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잘 들어가 주니까 본인의 원래 작년에 14승 하던 그 모드로 지금 어느 정도 회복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한 오늘 문동주 선수가 아마 등판할 거라 예상이 되는데, 한화이글스에서는 이제 문동주 선수를 1이닝 제한이 아니라 멀티이닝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이 선수를 쓰임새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후반기쯤에는 아무래도 문동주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이닝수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올해 신인왕 자리, 지금 삼성에 있는 이재현 선수와 더불어서 신인왕 자리를 한 자리를 일단은 본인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같은 모습만 보이면 신인왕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어제자로 권광민 선수가 한화이글스 1군에 등록이 됐죠. 그래서 이 권광민 선수 2군 퓨처스 리그에서 좋은 모습, 홈런도 많이, 장타력도 좋고 어떤 수비도 좀 되고 또 눈야구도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외야에 지금 뭐 노수광 선수가 있는데 솔직한 이야기로 제 마음에 안 들어요. 팬들한테도 지금 마음에 안 들 거예요. 지금 131타석 들어와서 삼진이 40개입니다. 예, 지금 뭐 30대 초중반의 그런 선수로 베테랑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은 아니라고 보고, 제가 봐서는 지금 노수광 선수보다는, 노수광 선수는 뭐 대수비나 대주자 이런 정도로 쓰이고, 권광민 선수가 아무래도 장타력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권광민 선수가 자리를 잡아서 한화이글스의 외야 한 자리를 뭐 장운호 선수와 더불어서 한 자리를 좀 차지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최근 들어 저 2군 소식을 보내드리자면 유로결 선수라고 있죠. 유장혁 선수가 지금 퓨처스에서 한 4할 5푼을 치고 있어요. 4할 5푼의 출루율도 굉장히 좋고, 지금 아무래도 작년에 이제 전방 십자인대 파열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뭐 경기 수는 지금 한 17경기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좋은 페이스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수술 받은 지 채 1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1군에서는 아마 한 올 후반기쯤에나 볼 수 있을 텐데, 유로결 선수 최근 들어 2군 성장하는 모습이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이 유로결 선수 아무래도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서 군 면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번 지켜보아야 될 그런 선수예요. 유로결 선수 조금만 이제 상처가 아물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다면 1군에서도 조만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한화이글스 2군이 퓨처스 리그죠. 퓨처스 리그 북부리그에서 지금 1등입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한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이글스의 depth가 굉장히 두꺼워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다만 좀 안타까운 거는 거포로서 좀 주목을 받을 만한 그런 선수였던 변우혁이라든가, 지금 정민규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아무래도 정민규는 2년 차니까 그렇다 쳐도 변우혁 선수는 지금 군대까지 갔다 오고 상무까지 갔다 온 선수 4년 차인 선수인데 아직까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지금 아무래도 고질병의 허리 디스크 때문에 그런진 몰라도 2군에서도 뭐 거의 2할 대 초반을 치고 있고, 그리고 뭐 홈런은 간간히 한두 개씩 때려주고 있지만 또 출루율도 그닥 좋은 모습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변우혁 선수가 약간 좀 이러다가 신지호 선수와 더불어서 그냥 뒤처지다가 이름 없는 선수로 될까봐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브리핑할게요. 오늘 4월 25일 한화이글스 오늘 두산 베어스와 대전 한화이글스 파크에서 오늘 경기를 펼칠 거로 예상됩니다. 최승용 선수와 한화이글스의 카펜터 선수 그리고 또 1+1 개념으로 오늘 남지민 선수까지 오늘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또한 승리를 거둬서 꼭 3연승을 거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